환절기만 되면 졸린 건 이것 때문입니다. 환절기가 되면 우리 몸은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기 위해 많은 에너지를 소모합니다. 이 과정에서 생체 시계가 혼란을 겪게 되고 그 결과 피로감과 졸음이 찾아오게 됩니다. 하지만 이러한 증상의 근본적인 원인 중 하나는 바로 면역력 저하입니다. 면역력이 떨어지면 우리 몸은 각종 바이러스와 세균에 더 취약해집니다. 이로 인해 감기와 같은 가벼운 질병에도 쉽게 걸리게 되고 이는 다시 피로감을 증가시키는 악순환을 만들어냅니다. 면역력 저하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규칙적인 운동이 매우 중요합니다. 스트레칭, 산책, 유산소 운동, 근력 운동을 적절히 병행하면 면역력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무리한 운동은 오히려 역효과를 낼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또한 취침 시간을 지키고 잠들기 전 음식 섭취를 피하며 가벼운 산책이나 명상을 통해 숙면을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질 좋은 수면은 우리 몸의 회복을 돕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충분한 수분 섭취와 균형 잡힌 식단도 잊지 마세요. 수분은 체내 노폐물을 배출하는 데 도움을 주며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한 식품은 면역력 강화에 효과적입니다.